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시네마4D 작업용 노트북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하는 3D 렌더링 노트북 추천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과 3D, 애니메이션 및 시뮬레이터 디자인 전공 학생분들과 관련 직종 디자이너 분들이라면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시네마4D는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는 고퀄리티 렌더링 프로그램 중 하나로 사실적인 느낌의 모션 렌더링을 중점으로 다방면의 디자인 영역에서 사용되고 있는 고사양 렌더링 툴로 노트북을 고르실 때 고사양 CPU와 그래픽 GPU, 넉넉한 램 사양을 기반으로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처음 노트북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떤 노트북을 구매해야 좋은지 잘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고사양과 적합 사양으로 구매할 수 있는 시네마4D에 최적화된 노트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네마4D용 노트북 베스트 5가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네마4D용 노트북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맥북 프로 M4입니다. 맥북 프로에는 여러 옵션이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시네마4D용 맥북 프로 옵션은 크게 두 가지로 가벼운 작업용과 무거운 작업용으로 구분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벼운 작업용으로는 중급 난이도 정도의 작업 결과물을 처리할 수 있는 맥북 프로 M4 프로칩 라인업으로 CPU 14코어와 GPU 20코어, 램 24GB, 그리고 저장 용량 1TB 옵션을 추천드리고, 또한 14형과 16형 두 가지 중에서 휴대성 중점이라면 14형을, 넓은 화면이 필요하다면 16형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중급 이상의 전문가 수준의 작업 결과물을 처리할 수 있는 옵션으로는 맥북 프로 M4 맥스 칩 라인업으로 CPU 14코어와 GPU 32코어, 램 36GB, 그리고 저장 용량 1TB 옵션을 추천드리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작업 화면 크기 필요에 따라 14형과 16형 중에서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네마4D는 실무에서 많이 사용되는 렌더링 프로그램이라서 포토샵, 일러스트, 프리미어 프로, 애프터 이펙트와 같은 어도비 계열 프로그램들과 함께 사용하시려는 분들은 맥북 프로가 최적의 노트북 중 하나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시네마4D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맥북 프로 M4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에이수스 로그 제피러스 G16입니다. 시네마4D 작업이 가능한 고사양 노트북 중 하나인 해당 노트북은 CPU 인텔 울트라 9 285H의 고사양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외장 그래픽인 지포스 RTX 5070이라는 고사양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32GB로 시네마4D 구현의 기준점이 되는 램 storage를 제공해주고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시네마4D로 렌더링 작업을 하기에 최적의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또한 저장 용량은 기본 512GB부터 최대 8TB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16인치의 큰 화면과 2.5K WQXG급의 고해상도 500니트의 쨍한 밝기를 지원하고 DCI-P3 100%의 색 전율과 OLED 패널 탑재로 쨍하고 밝은 화면에서 렌더링 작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팬톤 컬러 인증을 받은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서 렌더링 작업에서 그 빛을 발하고 또한 1.85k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좋은 시네마 4D를 사용할 수 있는 고사양 노트북 중 하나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시네마 4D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에이수스 로그 제피러스 G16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에이서 헬리오스 네오 16입니다. 시네마 4D 작업이 가능한 고사양 노트북 중 하나인 해당 노트북은 200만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한 초가성비 노트북인데요. CPU는 인텔 울트라 9 275HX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외장 그래픽인 지포스 RTX 5070이라는 고사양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32GB로 옵션을 통해 최대 64GB까지 확장할 수 있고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시네마 4D로 렌더링 작업하기에 최적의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또한 저장 용량은 기본 1TB부터 최대 4TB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16인치의 큰 화면과 WQXG급의 고해상도 500니트의 쨍한 밝기를 지원하고 DCI-P3 100%의 색 전율과 IPS 광시야각 패널 탑재로 왜곡 없는 화면에서 렌더링 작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고사양을 갖춘 노트북임에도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해서 시네마 4D용 가성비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노트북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시네마 4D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에이서 헬리오스 네오 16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델 게이밍 G16입니다. 시네마 4D 작업이 가능한 가성비 노트북 중 하나인 해당 노트북은 시네마 4D를 사용할 수 있는 적합한 사양의 노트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CPU는 인텔 i7 13세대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외장 그래픽인 지포스 RTX 4060이라는 우수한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16GB로 옵션을 통해 최대 64GB까지 확장할 수 있고 시네마 4D용으로는 최소 32GB 이상의 램 옵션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시네마 4D로 렌더링 작업하기에 적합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또한 저장 용량은 기본 512GB부터 최대 4TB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16인치의 큰 화면과 QHD 플러스의 고해상도 300니트의 밝기를 지원하고 DCI-P3 100%의 색 전율과 G-Sync 호환 기능으로 그래픽 처리를 요하는 렌더링 작업에서 그 빛을 발합니다. 특히 윈도우계의 맥북이라고 불리는 델 브랜드 특유의 디스플레이 색감에 강점이 있는 시네마 4D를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노트북 중 하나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시네마 4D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델 게이밍 G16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기가바이트 어로스 16X입니다. 시네마4D 작업이 가능한 가성비 노트북 중 하나인 해당 노트북은 시네마 4D를 사용할 수 있는 적합한 사양의 노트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CPU는 인텔 i7 14세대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외장 그래픽인 지포스 RTX 4060이라는 우수한 그래픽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램은 기본 16GB로 옵션을 통해 최대 32GB까지 확장할 수 있고 시네마 4D용으로는 32GB의 램 옵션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노트북 정도의 사양이면 시네마 4D로 렌더링 작업을 하기에 적합한 사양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또한 저장 용량은 기본 1TB부터 최대 4TB까지 옵션에 따라 더 많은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16인치의 큰 화면과 WQXG급의 고해상도 400니트의 밝기를 지원하고 sRGB 100%의 색 전율과 G-Sync 호환 지원으로 그래픽 처리를 요하는 렌더링 작업에서 그 빛을 발합니다. 특히 노트북 사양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시네마 4D용 가성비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노트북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시네마 4D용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기가바이트 어로스 16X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시네마 4D용 노트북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시네마 4D를 사용할 수 있는 고사양 기반 노트북 추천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어떤 노트북을 구매해야 하는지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모션 렌더링용 노트북 구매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시네마 4D용 노트북들 이외에도 노트북과 관련된 좋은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노트북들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노트북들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